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샤페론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 번 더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 이 녀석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이 어깨 부분의 저점 구간만 이탈되지 않는다라면 한 번 더 반등세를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저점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다시 한번 강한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는 이 앞전에 있던 매물대 라인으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일 차 매물 소화 이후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때문에 현 시점부터 어떤 매매 전략을 가지고 시나리오를 짜봐야 하는지 살펴볼 건데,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요. 단기 매매나 스윙주 매매 위주로 빠르면 하루에서 삼 일, 늦어도 일 주에서 삼 주 안에 여러분들이 빠른 수익을 볼 수 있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현재 샤페론이 다시 한번 강한 상승세를 만들었던 이유는 비만 치료제 위고비의 출시가 임박했다는 소식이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제약업계에 따르면 덴마크에 기반을 둔 글로벌 제약사 노보노디스크는 최근 국내 협력사의 위고비 국내 출시 일정을 시월로 공지를 했습니다. 이 위고비에서 개발한 전문 의약품은 음식을 먹으면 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과 유사한 작용을 해서 적게 먹어도 포만감을 느끼게 함으로써 식욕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이 녀석의 대량의 자금이 들어온 구간이 어디부터예요? 바로 칠월 달부터 지금까지 없었던 자금이 들어왔습니다. 이 구간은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추세, 추세가 전환되는 방향성이 나왔었기 때문에 충분히 내려오더라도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는 이 하락하던 추세가 아니라 상승 추세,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고점의 리스크가 있는 영역이 아니라 상승했을 때 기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일봉상 매물대 라인을 보자면 이 녀석은 오백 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왔을 때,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 지지라인과 가격 방어를 만들 가능성이 높은데요. 현재 삼천 원을 돌파한 시점에서는 단기적으로 앞전에 저항이 나왔던 삼천오백 원 가격까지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고, 이 가격이 돌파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준다면 추가적으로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앞전 고점에 육천 원, 칠천 원 가격까지 목표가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에는 삼천 원과 이천오백 원, 이천 원, 천오백 원 순으로 눌림목을 형성할 수가 있는데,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의 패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려오더라도 가격 방어를 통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현 시점 단기 전략과 이 눌림목 전략 두 가지를 모두 다 체크를 해보자면, 현재 단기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형태, 즉 앞전처럼 급등 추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때문에 이 자리만 이탈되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가부터 이 삼천 원 가격까지가 가장 좋은 단기 타점, 내려왔다가 상승이 나오는 눌림목 타점 같은 경우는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의 형태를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이 이천오백 원 부근에 눌림목을 만들었다가 반등이 나오는 이 가격 구간이 가장 좋은 눌림목의 지지라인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때문에 이번 영상만 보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느 가격을 공략을 해야 되는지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을 건데, 만약 영상을 보고도 나는 혼자서는 어떻게 매수를 해서 수익을 만들어야 하는지 잘 모르겠거나 샤페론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 전략을 문자로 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은 이런 상승 세기형 패턴에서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하락 세기형 패턴, 저점에서 강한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방향성을 끝내고 추세가 전환되는 타점이기 때문에 제가 호미매매 타점이라고도 말씀을 드려요. 실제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세가 전환되는 저점, 되돌림 자리를 노려드리면서 큰 수익률을 꾸준하게 만들어드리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하루에 단기 매매로 칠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스윙 종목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단기 매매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하는 투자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방법은 아래 핸드폰 번호로 참여 또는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샤페론에 대해서 점검을 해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